친절한 수학 문제 풀이 이루리 수학, 수학1 648번 문제. 함수 y는 sin 2x의 그래프를 평행이동 또는 대칭이동하여 겹쳐질 수 있으려면 sin 앞에 곱해져 있는 상수 1이 같아야 되고 그리고 x 앞에 있는 계수 2가 같아야 돼요. 이들의 절대값만 같으면 되고 부호가 달라지는 거는 대칭이동으로 가능해요. 자, 그럼 하나씩 보면 이것은 sin 앞에 곱해져 있는 상수가 달라서 안 되죠. 1이고 x 앞에 계수 2 가능. 마이너스 1은 절대값 1이기 때문에 가능. X 앞에 계수 2, x 앞에 계수가 2고 sin 앞에 곱해진 상수가 1 가능해요. 구체적으로 어떤 평행이동, 대칭이동을 했는지 볼까요? 기역은 y는 2 sin 2x의 그래프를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3만큼 평행이동하면 y는 2 sin 2x 마이너스 3이 되죠. 니은은 y는 sin 2x의 그래프를 x축 평행이동 어느 정도인지 알아보려면 x 앞에 계수를 묶어내야 돼요. 2를 묶어내면 x 플러스 2분의 파이 플러스 1이죠. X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2분의 파이만큼 y축의 방향으로 플러스 1만큼 평행이동했네요. Y는 sin 2x 그래프를 우선 x축 대칭하여 y부호를 바꾸면 양변에 마이너스를 곱하면 이런 후에 y축의 방향으로 플러스 5만큼 평행이동하면 y는 마이너스 sin 2x 플러스 5가 되죠. 리을은 x축 방향으로의 평행이동은 x 앞의 계수를 묶어내야 정확하게 알 수 있어요. X자리에 x-2분의 3파이가 들어간 걸로 봐서 x축의 방향으로 2분의 3파이만큼 평행이동한 거죠. 그러면 sin 2x의 그래프를 평행이동 대칭이동해서 겹칠 수 있는 것은 니은, 디귿, 리을.